최신 스마트폰 중에서도 가성비와 실용성을 동시에 잡은 삼성전자 갤럭시 A 십칠 자급제 에스엠 에이 일칠오엔은 누구나 만족할 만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육 점 칠 인치 대화면과 AMOLED 디스플레이로 선명하고 자연스러운 색감, 부드러운 밝기 조절이 가능해 영상 시청이나 웹서핑이 매우 편리합니다. 오천 밀리암페어시 배터리로 하루 종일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과 SD카드 확장으로 사진과 영상도 넉넉히 저장 가능하죠. 가볍고 안정적인 지문인식, 통화 품질도 뛰어나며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으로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부담 없는 가격에 실용성과 안정성을 모두 갖춘 이 제품은 선물용이나 일상용으로 강력 추천하며 만족도가 매우 높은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